봐봐.
얘 좀,
어? 특이하게 생겼어.
어?
껍질은 탔으니까 벗겨서 먹어.
귀돌이도 꼭 해야겠다. 감기 걸려가지고 코가 맥혔는데 <clears throat> 준비를 해봐야겠어요. 어, 커플로 입은 거. 귤?
네?
이거 집에도 있는 건데. 얘 뭐야?
이거 열어봐.
열어줘.
여기에 이것도 챙겼고 이것도 언니랑 먹으려고 챙겼고.
우리랑 가면은 안 잡히는 게 아니라 내면의 살생을 싫어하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야.
그래서 살생을 싫어해. 먹기 위해서 하는 건 살생이 아니라 그랬어요. 절에서도.
먹기 위해서 하는 거는?
그럼.
어... 우리 가족밖에 안 온 것 같은데. <laughs> 좀 있는 게 재밌더라.
저기 사람 있어.
어디?
여기. 귀엽다. 와, 저 오리 귀엽다. 어, 저거 봐.
안 춥나 봐.
귀엽지 않아?
안 춥나 봐.
어, 쟤네들 안 추운가 봐.
엄마 일로 와봐봐. 이거 볼까? 이거는 그냥 뜨면 잡히겠는데?
이거는 송어 반, 아니, 빙어 반, 물 반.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여기도 있나?
언니, 일로 와봐. 다른 생명체가 있어.
우와!
빙어가 아니고 다른 물고기야.
응? 어디? 응.
요, 요, 요렇게, 요, 요런 게 빙어야. 이렇게 기다란 건데, 땅, 딴 거 있죠, 이런 거.
네.
네.
왜 있냐?
응.
네.
이게 양식이 아니고 자연산이야.
청소하려고? 응. 네.
아.
그러니까 그거에서 잡아오니까, 떠서 오니까 이것저것 뭐.
아.
이거 그럼 빙어는 양식이 없죠?
아니야, 아니야. 송어는 양식인데, 이거는 양식 안 되는 게
응. 응.
아.
성격이 급한가?
일급수 아니면 못 살아, 이거는.
맞아. 내 책에서
아.
깨끗한 물.
봤어.
음.
그러니까 스물한 두, 두세 됐겠다.
진짜예요.
나이 많이 먹어서 뭐가 좋다고 속여. 내가 봤을 때 한 스물둘, 셋, 한 스물둘, 셋.
진짜예요. 응.
그럼.
아.
그럼 그렇게 해요.
작년에 우리 여기 저 맨손 잡기도 재밌어서.
아, 맞아. 와, 엄마 이거 봐.
응.
우와.
오, 얘, 얘 맛있게 생겼다.
우와.
투명하다.
아니야. 얘 봐봐.
얘 좀,
어, 특이하게 생겼어.
얘 완전 투명하더라고, 이거 봐.
시, 아, 옆에 심장이 보여.
어, 흐른다.
이거 잡기 쉽지 않아.
해놓고 설정을 그 부르면 된대.
오케이. 간다, 간다, 올라간다.
응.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알았어, 이게.
올라간다.
에이, 어렵네.
어렵지, 언니?
이렇게 많은 데서 어떻게 떠보세요.
그, 그, 저, 여, 여, 여덟, 두 개, 두 개니까.
난 이만큼만 먹을래.
그래.
우와. 와. 우와, 쩐다.
응.
이거 먹으면 졸린 거 아니야?
어?
이거.
안 졸려. 조금 졸릴 수도 있어. 코, 콧물 약이는. 좋아. 잘하고 있군.
사십 년이 넘었어. 사십한 이 년 됐는데 내가.
아, 내 거는?
자, 잡으면 천천히 잡아당겨야 되더라고. 나 세게 당겨갖고 하나 놓쳤어.
아, 놓쳤어?
어, 끊어졌어, 이게. 조금 더 올려줄게.
뭐 보이나? 저기서 잡으셨어 또.
나도 잡았어.
응.
나 잡았다가 놓쳤어.
어?
끊어져. 얘가, 얘가 끊어져.
아나? 저기서 잡혔나봐. 아빠 빨리 해줘. <laughs> 야야야야야.
어, 이거 끊어져. 끊어진다.
미안.
아, 이 당기면 이렇게 안 끊어.
불쌍해서 못 보여주겠다.
응? 와, 엄청
아, 여기서 깜빡 돌아버렸네. 우와. 엄마 완전 꿀고구마야.
그러니까. 그래서
우와, 이거 다 씹어 먹는 거야?
음, 견과류도 이렇게 먹고.
감기약 먹었더니 너무 졸려가지고 잘라고요. 응? 이거 내가 먹던 건가?
어, 네가 큰
와.
아.
거 한 마리 굽고 있어.
어머.
응, 구이?
어, 어, 어.
구이 했어?
구이 해놓고 있어. 우리는 두 개를 해서 사십 마리가 나와야 되는 거야.
응.
맞아.
응. 그래서 안 먹어도 아빠도 좀 줘라.
그러네. 우린 사십 마리를 해.
이거 아빠도 좀 줘라. 이거.
응.
우리가 사십 마리거든.
아, 응.
어. 맞지? 그지?
맞네.
응. 그래도 나는 내가 처음에 일바로 잡을 때부터 알아봤어. 우리가 잡을 거라는 걸.
뭘. 야.
껍질은 탔으니까 벗겨서 먹으래.
와.
껍질 탔어?
음.
음. 이거 봐.
우와.
와.
우와.
오늘 완전 포식이다.
그니까.
그 정도야, 진짜. 그치? 감기약은 무섭더라.
어.
다시 한 마리만 더 잡고 가기로. 먹어라. 우와. 우와.
와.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들고 있었어?
사료만 먹어가지고 모르나?
그래서 그걸로는 잘 잡는 거 같아.
응. 애들이 사료 뿌려주고 먹는 것만 익숙하니까 그렇지.
고기 안 쳐먹어.
바보들. 어. 너무 귀하게 자라서 그래. 다?
이거 남아서
그래. 너, 우리 다 먹었잖아, 그래도.
지나가지도 않는다, 이거.
자, 아빠 이거 들어줘.
이제 알았어.
얘네들이 뭘 먹는지 파악을 하고 미끼를 사와야 된다니까. 가자. 나 이거 남은 회 챙겼어. 얘도.
나왔다.
오, 잡았다. 우와. 우와. 빨리, 빨리, 빨리.
그러니까 고기처럼 생긴 거 말고 벌레처럼 생긴 거.
와. 엄마 연락도 안 받고 혼자 집에 어떻게 올라 그러는 거지?
몰라.
버스 타고 집에 쫄쫄 올려나?
자전거 타고 오던가.
자서 <laughs> 안녕.
안녕. 여, 옆문으로?
냅두고 가지 왜?
<laughs> 걸어가지고 막 <laughs> 왔을 텐데.
여기서 뭐 알바하고 있지.
다시 사우나에, 아, 목욕 다시 한다고.
아유.
근데 뭐 됐어?
뭐, 뭐 하긴 뭐 해.
일단 엄마 이거 내가 두 개나 줬다.
그러니까 많이 먹으라고.
어, 이거, 아, 이거 추위가 보통 추위가 아니잖아. 와. 와.
문제네. 바람이, 바람 구멍이 있으면 아예 안 돼. 음, 음, 음. 어? 일로 들어간 게 아닌가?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어디지? 네, 감사합니다. 자전거라서 콜을 안 주는 건지 진짜 콜이 없는 건지 잘 모르겠네. 내일 해야 되나? 어, 집에 가서 이 따뜻한 핫팩이나 끌어안고 자게 생겼다. 이거 뜯은 거 아까운데. 그럼 이거 말해줘야지. 근데 이거 지퍼백에다가 넣어놓으면은 내일 다시 쓸 수 있는 거 아세요? 응, 공기를 차단하면은 멈추, 멈추는 거라서 계속 쓸 수 있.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 콜도 안 주냐? 아이, 참. 뭐 날이 아닌가? 아, 근데 뭐 마음 먹고 나온 거였어도 요즘에 배달하기 싫어가지고. 어, 점프. 야. 아! 안 가! 아, 갈까? 아, 안 가. 와, 귀. 와, 귀 겁나 빨개. 이렇게 딱 노출된 부분만 나가 떨어지는 줄. 우와. 귀돌이도 꼭 해야겠다. 우와. 이 지퍼백은, 아우, 따뜻해. 아, 내일 다시 쓸게요. 내일 꼭 또 나가야지. 공기를 아예 쫙 빼버리고. 제발. 쓴 지 한 시간밖에 안 됐으니까 제발 내일 살아있어라. 제발.
오늘 나가려고 준비, <laughs> 나가려고 준비를 다 했거든요. 오늘 이렇게 귀도 막고 약간 기괴하긴 한데 근데 이거는 진짜 따뜻해. 이건 이렇게 입고 와야 돼. 그리고 이 수면 <laughs> 어차피 패딩 입으면 안 보이니까 그냥 이렇게 입고 나가는데, 아 근데 오늘 뭔가 눈이 아파. 오늘 회사에서부터 아팠는데 뭔가 눈이 시려워. 렌즈만 끼면 못 나가겠어. 핑계가 아니고 진짜. <laughs> 준비 다 하는 거 아까운데 이렇게 다 입었는데 아 아쉽네. 아 아쉬워. 아 준비 다 했는데. 에잇. 오늘은 집 와가지고 밥도 먹었고 조금 남겼지만 이건 배달 후에 먹으려고요. 오늘 진짜 나간다. 제가 배달 가기 싫은 이유를 생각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전세금을 한 번에 훅 나가니까 뭔가 배달로 돈 버는 게 기분이 그래가지고 별로. 아, 근데 뭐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뭐? 아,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응. 샤.
아, 내려가 버렸네. 아, 씨. 꿀 들어왔다. 이거 하지 뭐. 프로모션 없어졌네. 아, 나 엘베 잘못 탔네. 아, 저 끝이다. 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음. 와. 아니, 이게, 이게 뭐 자기 모텔 호수를 알려준 건가? 뭐지? 아, 맞, 아, 맞네. 우와. 잠깐만. 응.
어, 조리 완료다. 음. 음. 아, 따뜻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라. 어? 아니, 자꾸 눈이 이렇게 가려져가지고 조금 이렇게 불쌍한 눈. 음, 음, 음. 초롱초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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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렌즈 돌아갔다. 어, 어허. 아, 뭐야. 이게 아니잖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